안녕하십니까. 코인 관련 최신 정보들을 정밀 분석해드리는 닥터 권입니다. 9월 11일 인류 역사상 최초로 밈코인인 도지코인 ETF가 미국 증권시장에 공식적으로 출시되었습니다. ticker명은 바로 DOJE, 도제인데요. 이제 더 이상 밈이 아니라 월스트리트가 인정한 금융자산으로서 성장하게 된 것입니다. 자, 여러분, 이런 생각이 드시나요? 대부분의 투자자들은 이걸 그저 재밌는 이벤트로 이번에도 안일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런 말을 덧붙이면서 말이죠. 현물도 아닌데 뭐 잠깐 오르다 말겠지란 이야기를 하면서 말이죠. 하지만 진짜 스마트 머니, 이것이 단순한 ETF 출시가 아니란 것을 이미 파악했습니다. 그동안 잠들어 있던 도지코인뿐만 아니라 밈코인 시장 전체를 깨우는 거대한 지각 변동의 신호로서 말이죠. 오늘 저는 이 최초의 밈코인 ETF 출시가 왜 도지코인의 역사를 새로 쓰는 분수령이 될 것인지, 그리고 차트 속에서 고래들이 어떻게 이 순간을 준비해 왔는지 그 모든 비밀을 완벽하게 분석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 도지코인에 대한 당신의 모든 편견을 파괴하게 될 겁니다. 시청 이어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모든 것은 이미 차트에 예고되어 있습니다. 일봉 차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 이 새로운 패턴에 이름을 붙여드릴 건데요. 바로 왕의 대관식이라는 패턴입니다. 지난 7월 기나긴 하락 끝에 만들어진 이 저점을 확인해 보십시오. 그리고 8월 달에 왕이 귀환하듯이 올라오는 이 급등 신호가 나왔습니다. 그 이후에는 이 왕좌를 굳히기 위한 횡보 조정을 거치면서 마침내 오늘 ETF라는 왕관을 쓰기 위해 2차 폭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차트로만 보는 것이 아니라 밈코인의 왕이 다시 한번 시장을 평정하기 위해 움직임이 시작되었다라고 여러분 생각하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만 끝내버리면은 너무나 아쉬우시겠죠? 그래서 제가 또 준비했습니다. 시간봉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9월 3일 20일 단기 이평선이 50일 단기 이평선을 뚫고 올라가시는 모습이 보이실 겁니다. 이후 고점을 돌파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어떻게 되었죠? 추가적인 상승에 대한 기대감이 시장을 감싸기 시작했습니다. 그 이후 정말로 중요한 구간이 나오는데요. 9월 7일 이 가파른 상승세 보이시나요? 이 상승세의 시작입니다. 이 시기에 왜 이렇게까지 가파른 상승이 나올 수 있었냐라는 궁금증이 생기시지 않으신가요? 여러분, 이유는 간단합니다. 이런 거래량 폭발이 나오려면은 일반 개미 투자자들은 절대로 불가능합니다. 그럼 제가 언제나 말씀드리죠. 이런 폭발적인 거래량은 바로 세력, 즉 기관들이 개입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어제와 오늘 뉴스가 터지면서 엄청난 거래량이 다시 한번 나오는 모습을 보실 수 있는데요.
이 강력한 상승 이후 지금의 움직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술적으로 다음 상승을 위한 상승 쐐기형 패턴이 상당부를 돌파하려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패턴은 보통 하락 반전을 예고하긴 하지만 지금처럼 압도적인 거래량을 동반할 경우 패턴을 무시하고 위로 쏘아올리는 overshooting이 나올 확률이 매우 높아 보이는데요. 자, 이뿐만이 아닙니다. 현재 모든 단기 이동 평균선들이 완벽하게 정배율을 이루며 마치 로켓의 부스터처럼 차트를 아래에서 뒷받쳐주고 있습니다. 절대로 내려오지 않을 것 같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만약 이게 단기적인 이슈였더라면 이평선들의 이격도가 벌어지며 불안정한 모습을 보였을 겁니다. 하지만 지금은 아주 안정적인 마치 교과서에나 나올 듯한 상승 추세를 지속적으로 그려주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는 단기적인 상황을 면밀히 살펴보기 위해 15분봉 차트를 가지고 왔습니다. 여러분, 만약에 단기적인 조정이 나오더라도 이전 주요 저항선이었던 340원 라인이 이제는 강력한 지지선으로서 바뀌어 가격을 방어해주고 있습니다. 현재 RSI 지표 또한 과열을 시키는 구간에 접어들면서 단기적인 조정 가능성에 약간 힘을 실어주고 있긴 하지만 쉽사리 50 밑으로 빠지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만약 차익 실현 해소 구간이 조금 더 길어지게 된다면 그 과정 중에 제가 말씀드렸던 현재 지지선인 340원 선 아래로 강력한 매도세와 함께 추락하게 된다면 다시 한번 진입 타점을 잡아야 할 수도 있는 것 여러분 기억하고 계셔야 됩니다. 자, 그렇다면 밈코인 ETF가 왜 그렇게까지 대단한 건지 이해가 어려우신 분들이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제가 준비했습니다. 여러분, 밈코인은 즉 인터넷 짤이나 농담에서 시작된 그냥 커뮤니티성 코인이었습니다. 지금까지 밈코인은 재미와 커뮤니티에 치중되어 있을 뿐 실제나 가치는 없다라고 지속적으로 무시당해왔는데요. 도지코인을 포함한 몇몇 코인들은 그들의 생태계에서 핵심 자원 역할을 맡고는 있지만 그것과 ETF는 별개의 이야기입니다. 여기서 좀 더 들어가서 ETF는 월스트리트의 심장부인 증권시장에서 거래되는 진짜 금융의 상품입니다. 즉 이번 ETF 출시는 월스트리트가 재미와 커뮤니티도 돈이 된다라고 생각했던 그러한 밈코인들이 공식적으로 이것은 진짜 돈이 된다라고 인정한 역사적인 사건 중 하나입니다. 자, 분명 이렇게 질문하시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이번 ETF는 현물도 아닌데 그냥 선물 ETF인데 무언가 의미가 있는 것이냐? 여러분, 굉장히 좋은 질문입니다. 하지만 언제나 제가 말씀드리죠. 핵심을 보실 수 있어야 합니다. 비트코인도 현물 ETF가 나오기 전에 우선적으로 선물 ETF가 먼저 나왔습니다. 이번 ETF는 도지코인을 제도권으로 편입시키는 첫 번째 문을 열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즉, 첫 번째 단추가 끼워졌다는 것은 앞으로 두 번째, 세 번째 단추는 훨씬 더 쉽게 그리고 빠르게 끼워질 수 있다는 뜻입니다. 실제로 그레이스케일 등이 신청한 현물 ETF도 이미 심사 단계에 들어가 있는 상태입니다. 이런 말씀하실 분도 있으실 것 같은데요. 일론 머스크의 도지코인인데 그가 한번 또 던지게 되면 끝 아닌가요? 여러분, 도지코인은 더 이상 한 사람의 것이 아닙니다. 일론 머스크는 이미 수차례 도지코인과 자신이 더 이상 상관없다 그러면서 관심 없는 듯한 모습을 공식 석상에서 여러 번 내비쳤습니다. 그런 시기를 겪는 동안 뉴욕 증시에 상장된 클린코어 솔루션과 같은 기업들이 도지코인을 전략적 재무자산으로 매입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번 ETF를 통해 이제 연기금과 기관 투자자들까지 매수 주체로 들어올 수 있게 됐다는 이야기인데요. 이제 도지코인은 일론 머스크 한 사람의 트윗에 흔들리는 종이배가 아니라 탄탄한 커뮤니티를 앞세워 앞으로 수많은 기관들의 비호를 받는 거대한 항공모함의 탑상과도 같습니다. 여러분, 제가 앞서서 중요한 저항선들을 찝어드렸지만 코인 시장은 24시간 멈추지 않고 돌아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때나 일할 때나 쉴 틈 없이 움직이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의 정보가 내일은 쓸모 없어질 때도 많습니다. 자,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저 닥터 건이 오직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게 있는데요. 지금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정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실시간으로 정확한 매수 타점, 손절 라인, 목표가가 담긴 모든 정보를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어렵게 차트 공부하시고 정보를 모으실 필요가 없이 제가 제공해드리는 정보만 보고도 투자를 하실 수 있게 되는 것인데요. 저의 정보는 오직 코인닥터를 구독해주시는 분들을 위한 것으로 지금 바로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하시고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정보 딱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전문가의 실시간 전략 타점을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번 기회를 놓치시면 다음에는 언제가 될지 모릅니다. 지금 바로 신청해서 남들보다 더 앞서갈 수 있는 그 기회를 절대 놓치지 마세요. 자, 이렇게 오늘 진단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지코인은 밈이라는 허물을 벗고 금융계 자산이라는 왕관을 쓰고 있습니다. 하지만 역사가 증명하듯 이런 상황을 겪었던 코인들은 언제나 가장 화려하고 또 큰 변동성이 오는 법이죠. 기관들의 본격적인 매수 타점과 단기 과열에 따른 구체적인 조정 시나리오, 제가 확인한 것 모든 것들은 코인닥터 커뮤니티에서만 실시간으로 공유됩니다. 여러분, 지금 바로 선택하시라면 앞으로 새로운 역사의 흔한 구경꾼이 될 것인지 아니면 그들이 부러워하는 주인공이 될 것인지 지금 여러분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자, 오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분석이 여러분의 성공적인 투자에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누구보다 빠르고 정확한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유일한 코인 주치 닥터 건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